안녕하십니까. 힐스테이트 동인 청약 공고가 발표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내 집 마련 꿈꾸시는 분들 꼭 당첨되셔가지고 올 한해 대박 나시고요. 어, 거룩한 부자 되시길 다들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자, 입지 환경을 보시면은 힐스테이트 동인은 대구 광역시청 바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옆에는 대구역과 어, 칠성시장역, 신천이 흐르고 있고, 중구청 또한 예, 대구 경북대학교 의과대학, 대구 경북대학교 병원이 위치하고 있고, 예, 중앙도서관 또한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단지 한번 보겠습니다. 단지 배치도 보시면은 네, 여기서 북쪽으로 예, 노스 표시가 되어 있고요. 자, 전체적인 배치로는 자, 예, 이런 것들은 네, 남동향, 예, 남서향, 예, 남서향 세대를 대부분 남동향과 남서향 세대를 예, 주로 이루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네, 예, 이런 세대들은 네, 음, 코너 세대 이방향으로 가능한 네, 채광 통풍이 되고, 나머지는 네, 바로바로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네, 배치가 되겠습니다. 예, 지상에는 넓은 네, 공원이 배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예, 기역자 형태, 예, 니은자 형태로 예, 전체적인 배치가 되어 있고, 지상 예, 데크 산책로가 많이 조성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타입을 보시겠습니다. 팔십사 타입이 예, 엄청나게 많이 예, 위치를 하고 있는데, 팔십사 에이 타입 예, 보시면은 자, 현관이 가장 구석에 있고, 현관에서 들어오게 되면은 욕실이 있는데, 이 관계가 두 개가 조금 바뀌었으면은 저는 더 개인적으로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거실에서 주방까지 일자형으로 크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안방 침실 같은 경우에는 네, 이 뒤쪽에 이쪽을 어, 드레스룸을 시원하게 열어줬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가 막혀 있어 가지고 이런 맞통풍이 가능하지 않는 게 조금은 아쉽네요. 예, B타입 보겠습니다. B타입은 네, 위치는 네, 이쪽 세대인데요. 음, 팔십사 B타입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네, 현관을 중심으로 해서 욕실이 예, 구석에 위치하고 있고, 이게 특이한 평면이 이 복도가 어둡지 않게 창문이 있어 가지고 예, 채광을 환기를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예, 또한 네, 이면 방향으로 창문이 예, 놓여 있는 평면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 보겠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네, 보시는 예, 이렇게 막 이, 이렇게 해놓으면은 안 되죠. 예, 홈페이지 똑바로 올리셔야 되는데. 자, 확장형을 보시면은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자, 침실 부분에 이런 예, 안방 부분 침실에 이렇게 옆으로 또 측면으로 예, 창문이 놓여 있는 예, 특이한 평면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팔십사 디 타입입니다. 팔십사 디 타입. 예, 보시면은 아, 이 평면들이 이런 데를 왜 막아버렸는지 참 아쉽습니다. 이게 드레스룸이 그냥 시원하게 뚫렸으면 좋았을 텐데 채광 먼지도 환기도 되고. 자, 팔십사 이 타입입니다. 예, 이 타입 또 뭐 마찬가지로 자, 예, 욕실이 가장 구석에 있고 현관 통해 가지고 들어오고 이런 예, 알코브 공간 통해 가지고 수납할 수 있는 예, 특화 공간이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네요. 팔십사 에프 타입인데 F 타입 보시면은 예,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그 욕실을 통해 가지고 현관에서부터 예, 지나가기 때문에 이 욕실에서 거실이 좀 바라보이는 그런 예, 예, 단점은 좀 있네요. 팔십사 지 타입입니다. 자, 팔십사 지 타입 같은 경우에도 뭐 일반적인 예, 평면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맞통풍이 가능한 예, 주방에서 식당 아주 예, 좋은 평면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치입니다. 아, 팔십사를 상당히 많이 했네요. 이 끄트머리 세대인데요. 이 끄트머리 세대의 장점 뭔지 아십니까? 이게 진짜 좋은 세대입니다. 이런 거. 자, 이 삼면이 다 서비스 면적이거든요. 이게 실질적으로 전용 면적이고, 그러니까 이거 다 확장해 버리면은 이게 실질적으로 팔십사보다 훨씬 더 큰 평면이 되는 거죠. 자, 이 보십시오. 평면 확장했을 때. 자, 이게 안방에 여기도 창문이 있고, 어, 여기도 창문이 있고, 여기도 창문이 있고, 이게 뭐 삼면이 창문을 가지고 있, 있어 가지고 얘기하면 하는 면적이 상당히 많잖아요. 이러면은 상당히 좋은 평면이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I 보겠습니다. I. 자, 이것도 뭐 욕실을 가장 예, 깊숙한 곳에 넣고 이렇게 해서 들어올 수 있게끔 예, 구성이 되어 있고, 이런 알코브 공간 예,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아, 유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예, 이쪽으로 창문이 나 있어 가지고 이 침실에서 이런 환기 채광이 잘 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여러분들 뭐 힐스테이트 동인 예, 원하시는 평면에서 꼭 당첨되셔 가지고 철저한 분석 검토해 가지고 아, 여러분들 원하시는 집 예, 소유자가 되시기를 진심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